새벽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잠언 삼 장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입니다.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최고의 투자를 하나님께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십 절 말씀에 보면 창고가 가득히 차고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구 절 말씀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어떠한지를 알려주죠. 네 재물과 네 소산물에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면 창고가 가득히 차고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라는 것이죠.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친다라는 표현은 예전에 우리 가정에 보면은 모두 다 쌀독이, 지금도 그렇겠지만 쌀독에 쌀이 가득하다라는 말과 같을 수 있겠습니다. 쌀독에 쌀이 가득하다는 것은 우리들의 근본적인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어진 상태를 말할 수 있죠. 뭐든 할 수 있을 듯한 가능성을 생각하게 해줍니다. 물론 지금 시대는 어떤 메뉴를 먹을지에 대한 고민이 더 많고 또 굶주림이나 또 라면이나 보리밥으로 먹는 그러한 시절이 아니기에 일부 사람들에게는 공감대가 다를 수도 있겠습니다만, 무언가 채워져 있는 것은 염려에 대한 큰 부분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라는 것이죠. 또한 성경에서 새 포도즙이 가득하다라는 것은 풍성한 수확을 의미하고 포도즙이 채워짐으로 축제의 상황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최고의 기쁨을 보상해 주신다라는 확신을 전해주고 있는 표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풍성하심으로 사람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겠다라는 약속이죠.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했습니다. 그 창고를 채운다라는 것은 이러한 의미죠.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그의 계명을 지키고 순종하는 일들은 때론 참으로 어렵지만 그에 대한 하나님의 화답은 더욱더 놀라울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백세나 되어서야 얻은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은 정말 괴로웠겠죠. 너무도 괴롭지만 순종했고 실제로 바치려고 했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막으셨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의 믿음과 사랑을 확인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큰 약속을 주셨어요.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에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놀라운 축복의 언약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헌신하고 희생하고 견뎌냈던 모든 자들의 모든 어려움은 빈수레로 그 고난 그대로 돌아가지 않고 넘치도록 채움을 받는 축복이 늘 있었다라는 거죠. 그들에게는 적당한 신앙, 적당한 순종이 아니라 그들이 할 수 있는, 우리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들에게도 너무도 어려웠던 모든 일들에 대한 최고의 투자와 최고의 헌신, 최고의 것으로, 최고의 방법으로 하나님께 헌신했다는 것이죠. 사람은 본능적으로 이익을 추구합니다. 결과와 보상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죠. 솔직히 아브라함이 모든 사람들의 조상이 되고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천하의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는다? 여러분에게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제게는 사실 그렇게까지 기대하지 않습니다. 내가 안전하고 내가 여유롭고 또 나의 가족, 나의 자녀들, 나의 집안이, 나의 하는 일들이 평안하면 만족한 것이 대부분 사람들의 마음일 것입니다. 천하까지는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기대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은 늘 우리를 채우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여기에는 반드시 헌신이 있어야 합니다. 순종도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좋은 것을 드려야 합니다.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다양한 표현으로 헌신하게 됩니다. 선물이든 꽃이든 함께하는 시간이든 온 마음을 담은 사랑의 태도들이 있겠죠. 이 사랑에는 반응이 또 필요합니다. 내가 주는 사랑으로 나 스스로도 만족하기도 하지만 사랑에는 반응이 있어야 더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누군가를 좋아하면 깊이 사랑에 빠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혼자 사랑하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기도 하지만 상대방에게 전혀 반응이 없으면 때론 지치기도 하죠. 함께가 아닌 혼자 하는 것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인생을 투자로 본다면 자신에게 가치 있는 것들에 투자하죠. 최고의 투자는 바로 하나님을 향해 최고와 최상의 것으로 헌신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연스레 무언가에 투자를 하면 자신이 투자한 것 이상의 어, 것을 얻고 싶어하죠. 본전이 아니라 본전 이상의 것을 원합니다. 살 때는 더 싸게 사고 싶고 팔 때는 제값에 팔고 싶어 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원리에서는 가진 것이 유한하기 때문에 적게 희생하고 많이 얻기를 원하죠. 너무도 당연한 심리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어떨까요? 하나님은 무엇이든 우리에게 많이 베푸십니다. 여러분의 가족 안에서 여러분에게 소중한 사람, 여러분의 자녀들에게는 여러분이 주고 싶은 것보다, 여러분이 여유 있는 것보다 더 주고 싶어 하죠. 나의 가진 것을 내가 가지지 못해도 더 주고 싶어 하죠. 그런데 때로 우리는 자녀가 그런 부모의 사랑을 잘 느끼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이 거저받는 것들이 많기 때문이죠. 수고하고 애쓰지 않아도 받게 되는 것들이 많기 때문이죠. 하나님께도 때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많은데도 최고의 것으로, 최고의 헌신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신앙의 모습이 있을 경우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솔로몬의 권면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들에게 넘치게 주신다라는 것을 말이죠. <clears throat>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또 내 제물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어, 때론 우리들은 넘치게 받기 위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조건적인 신앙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받은 것을 우리가 헤아리게 될 때 그분의 은혜를 알면 우리의 이기적인 마음과 욕심까지도 깨닫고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최고의 헌신을, 최고의 투자를 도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신앙을 더욱더 성장하게 할 것이고 성숙하게 해줄 것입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을 때마다 기록하고 계산할 수 없습니다. 수치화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받지 않아도 하나님께 헌신해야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까지도 볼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의 보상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참된 사랑을 누려보십시오. 가져보십시오. 전심으로 그분을 신뢰하고 사랑하고 믿고 나아가 보십시오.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아무것도 받은 것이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최고의 사랑, 최상의 방법으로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앞에 최고의 헌신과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새벽에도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복을 받는다 합니다. 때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지 아니면 복을 받기 위해 믿는 것인지 나조차도 생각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과 사랑이 진심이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전심으로 사랑하셨습니다. 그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창고를 채우시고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가를 바라고 보상을 바라고 더 많은 이익을 누리기 위한 사람과의 관계가 아닌 하늘 아버지와의 아름다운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전심으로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된 사랑, 참된 은혜, 참된 복 깨닫게 하시고 최고의 헌신과 희생과 섬김과 순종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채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이 우리의 최고의 복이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를 기쁘게 하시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오늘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